안녕하십니까. 치과의사신문 박찬호 기자입니다. 한 주간 치과계 주요 뉴스를 분석하는 주간 핫이슈 4월 셋째 주 토요 뉴스를 시작하겠습니다. 국민건강보험공단 종합감사를 실시한 결과에서 보건복지부가 치과 임플란트 등록 기준의 개선 방안 마련이 필요하다고 지적했습니다. 현재 만 65세 이상 건강보험 가입자를 대상으로 한 임플란트 급여에서 급여 대상자로 등록된 경우 중복급여 방지를 위해 진료 진행 중에 환자 개인적인 사유로 타 요양기관으로의 이동이 허용되고 있지 않는 점이 지적됐는데요. 현행 임플란트 급여에서는 치과 시술 대상자 관리 업무 처리 지침상 진료 단계 중에 병의원 이동이 원칙적으로 불가하고 판정 오류나 착오 등록의 경우 요양기관에서만 취소 신청이 가능하도록 돼 있습니다. 복지부는 이에 현행 1단계 진단 및 치료계획에서 시술 완료자의 요양기관 이동 제약으로 환자와 요양기관 간 취소 관련 민원이 지속적으로 발생하고 있다고 지적했는데요. 복지부에 따르면 2021년부터 2023년까지 치과 임플란트 시술 단계별 등록 현황 확인 결과 1년 이상 1단계 등록 이후 치료를 진행하지 않고 등록만 유지하고 있어 타 요양기관으로 진료가 제한받고 있는 건이 2021년에는 12,119건, 2022년에는 15,895건이었다가 2023년에는 19,192건에 이르고 있습니다. 1단계에서 시술이 중단된 건도 2023년에 31,234건에 이르는 것으로 보고됐습니다. 복지부는 감사에서 공단이 매년 치과 임플란트 등록 기준 개선안을 검토하고 있지만 수진자와 요양기관 간 민원 발생 최소화 협조 요청만 하고 있는 실정이라면서 관련 민원이 최소화될 수 있도록 조속히 치과 임플란트 등록 기준 개선 방안을 마련해야 한다고 밝혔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이달 초부터 구강검진을 포함한 학생 건강검진 시범사업이 확대 시행되고 있는 소식 전해드립니다. 대상 지역 확대뿐만 아니라 사후 관리 기능을 개선하는 등의 변화가 눈에 띕니다. 국민건강보험공단이 4월 7일부터 세종과 강원도 원주, 횡성초등고 학생 6만 8천 명을 대상으로 2025년 학생 건강검진 제도 개선 시범사업에 돌입했는데요. 강원 횡성군이 올해 시범사업 대상 지역에 신규 추가됐습니다. 이 시범사업은 지난해에도 대상 학생의 93.8%가 검진을 완료하는 성과를 거둔 바 있는데요. 올해 사업은 12월까지 연중 실시됩니다.
구강검진은 초등학교 저학년 그리고 중1, 고1에게 실시되는데요. 검진기간은 시범지역 내 일반 및 구강검진기관 약 300개소입니다. 검진 방법은 수검자가 자율로 선택할 수 있는데요. 학생이 원하는 기관에서 자유롭게 내원해 검진을 받거나 검진이 어려운 학교의 경우 검진기관과 계약을 통한 출장도 받을 수 있습니다. 검진 비용은 반드시 공단을 통해 청구하면 되는데요. 검진 비용은 1인당 최소 28,580원부터 최대 59,860원까지인데 지난해와 비교해 약 9,900원이 인상된 비용입니다. 공단 측은 올해 2차 시범사업을 통해 지난해 파악된 문제점을 보완하고 전국 확대 적용 계획을 고려하겠다고 밝혔는데요. 검진 결과를 공단 홈페이지 또는 건강보험 모바일 앱을 통해 확인하고 각 학교에서 사후관리에 활용할 수 있도록 돕겠다고 말했습니다. 이상으로 덴올뉴스를 마칩니다. 고맙습니다.
임플란트 유명한 게 좋을까?
뭐가 달라도 다르겠쥬.
임플란트 세계적인 게 좋을까?
뭐가 달라도 다르겠쥬.
치과 의사에게 사랑받는 게 좋을까?
뭐가 달라도 다르겠쥬. 오스템 임플란트.